화훼기능사 및 자동차 정비 준비물 언박싱 영상입니다. 오아시스, 엔진오일, 스위치, 붓펜 등 다양한 품목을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화훼기사 준비를 위한 완벽한 선택, 오아시스 방수테이프. 쓰리메이드에서 선보이는 이 테이프는 3,500원에 만나볼 수 있어요. 차량용 접착제로도 활용 가능한 다재다능한 아이템. 지금 바로 확인하고 꽃꽂이 실력을 향상시켜보세요. 4위입니다. 대림 시티베스트, 시티에이스 오토바이의 깜빡이, 라이트 등을 간편하게 제어하는 스위치입니다. 1,900원으로 훌륭한 성능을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성능의 세븐골드 엔진오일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뛰어난 품질의 5W30 1L 제품을 32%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합니다. 지금 바로 5,930원의 최고의 엔진 컨디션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플레이앤오토 무선 동글로 안드로이드 오토와 무선 카플레이를 편리하게 즐기세요. 내비게이션 기능도 완벽 지원하며 11만 8,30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스포티지R 차량의 흠집, 문콕, 기스, 휠 복원 깔끔하게 해결해줄 클리어 화이트 붓펜과 UD 페인트를 8,500원에 만나보세요. 새 차처럼 깨끗해진 모습을 경험하세요.